우리가 합을 생각하실 때는요, 합이라는 거는 합하게 되면 첫 번째가 뭐예요? 합하면 묶이죠? 묶이는데 우리가 항상 합을 생각할 때는 이거는 음양합이에요. 음양. 합은 음과 양이 만나야 합이 되는 거지, 음이 음을 만나고 양이 양을 만났다, 그거는 정상적인 합이 아니에요. 그걸 불합이라고 그래요. 불합. 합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합을 하게 되면 어, 유정해져요. 그렇죠? 음양이 만났기 때문에 합을 하게 되면 유정하다. 그 다음에 합을 하게 되면은 간지의 속성이 변한다고 그러는데, 우리 이게 보세요. 정상적인 합은 만약에 갑기합을 했다. 갑은 갑대로, 기는 기대로 자기의 속성이 변질이 안 되고 합이 이루어질 때 이게 사실은 정확한 합이에요. 내가 너를 좋아하니까 네가 나, 내화 된다고 나처럼 돼야 된다. 이거는 합이 아니에요. 우리 지금 요즘 뭐 세상 사태를, 세상을 한번 보세요. 내가 부부간에도 우리가 결혼해서 서로의 개성이 살아있어야 돼. 어, 네가 네 건지 내 건지 이렇게 구별이 안 되면 그건 일단은 합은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삼합을 배우고 방국을 배우고 육합을, 육합은 좀 다르지만 삼합을 배울 때 합의 본질은 뭐냐면 서로의 고유의 성정이 살아있으면서 합이 이루어질 때 그게 아름다운 합이에요. 근데 본질이 저거 해가면서 합이 됐다. 그거는 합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사적인 그 개입이 되잖아요. 나는 너 좋, 내가 너는 이쁘니까 내 모임에 있고 너는 미우니까 나가버려. 그거는 정확한 그 모임이 아니에요. 우리가 여럿이 모였을 때는 그 사람 개개인의 성정이 살아있어야 된다고. 그렇다고 어, 속된 말로 못된 버릇하는 게 살아있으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 정말 그 사람이 고유의 그 아름다움 같은 건 다 가지고 있으면서 또 합이 뭐예요? 합이 잘못되면 너무 끌려다니잖아요. 그쵸? 끌려다니는 건 합의 본질이 또 그것도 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한 음, 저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합은 우선 합을 하게 되면 묶여요. 그러면 새로운 기운이 생기게 돼, 돼 있겠죠. 그래서 얘가 무슨 뭐 갑기합에서 갑기합 토가 돼가지고 토를 변질했다 이런 소리는 하지 마세요. 제발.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삼합이란 것도 만약에 해 묘미가 이렇게 있는데 을해일주야. 갑목이 이렇게 투관이 됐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가 무엇을 지원, 지원하는지 봐야 돼요. 해묘미 삼합은 어떤 거에 방구, 이게 삼합이에요? 갑목의 삼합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엄연히 누굴 지원하겠어요? 얘를 지원하겠죠. 기본이 그래요. 기본이. 근데 을목이 나왔으니까 사람들이 이 합의 중심이 어디로 갔나 이렇게 이런 것도 보실 줄 알아야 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삼합이 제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제대로 격을 쓰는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데, 묘월이니까 우리가 삼합을 볼 때도 정확하게 해묘가 이렇게 만났을 때 또 묘미가 만났을 때 또 다르겠죠. 또 해하고 해하고 미토가 있을 때 또 다르겠죠. 이걸 정확히 통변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 내가 어디로 어, 이 해묘미가 무엇을 지원하고 어떤 운이 왔을 때 대표 성분은 뭐고 이런 걸 아셔야 된다. 그러니까 합의 본질은 어, 서로의 개성이 자꾸 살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묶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음양의 합은 당연히 음양의 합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합을 하게 되면은 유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있, 있어요. 그 다음에 사주를 보실 때 합을 했을 때 만약에 갑목인데 기사, 뭐 갑진, 뭐 이렇게 뭐 화가 이렇게 화토가 이렇게 강해. 그러면 이 갑목이 자기 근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왕한 게 뭐예요? 기토잖아요. 그러면 기토 기준으로 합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면 이거는 합이 아름다운 합이 아니야. 갑목이라는 거는 상향지기가 목적이잖아요. 이거 쭉 올라가서 이게 목적인데 화를 피워야 되는데 재에 묶인 거야. 이거는 꽃도 피우기 전에 재에 묶인 거야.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떻다고 그랬어요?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놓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야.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놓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의 태반이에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상담을 하러 오면 이십, 뭐 이십 대 애들이 내가 뭔가 나를 만들어서 제대로 뭔가 일을 해야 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당장 돈이 급하니까 돈 벌, 돈벌이에만 급급해. 그래서 걔가 만약에 돈을 돈벌이에만큼 한 십 년 살았다고 치세요. 인성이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나중에 내 거가 없는 거예요. 인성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담을 할 때 네가 지금 현실적인 문제가 너를 발목을 잡고 있으니까 힘들지만 너는 이 일을 하면서도 네가 타일을 붙이는 사람이야. 노가다라고 했어. 그러면 타일의 전문가가 되도록 거기에 필요한 자격이나 이런 걸 만들어라. 수입의 몇 프로는 인성을 만드는 데 써라. 저는 항상 상담을 그런 식으로 해줘요.
저도 젊은 시절에 돈도 억수로 많아보고 다 해봤지만은 재물은 날아가려면 하루아침에 날아가요. 근데 이 머릿속에 집어넣은 이 공부, 이 인성은 이거 한번 집어넣으면 집어넣기가 힘들지 한번 집어넣으면 이거는 누가 빼갈 수도 없는 거야. 그리고 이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살 때 우리가 어, 우리 육친에서도 보면 인성이 가장 높은 데 있잖아요. 가장 높은 데 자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잘 보시고 합을 할 때도 합의 방향을 보시는데 이렇게 이제 합의 힘을 봐야겠죠. 합력을 보는 거죠. 어느 쪽으로 많이 치우쳤나. 이렇게 제 치우쳤, 제 치우쳤으면 제 치우친 일을 하고 살아요. 사람은 누구나. 저처럼 인성에 치우친 사람은 인성이 바닥이 돼서 인성을 떠나서는 못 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합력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실 때는 합력을 눈여겨보세요. 합력. 어느 방향으로 되어 있느냐, 누가 더 어, 근을 가지고 더 강하게 이걸 잡고 있느냐, 이런 것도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이런 오행들은 그냥 오행인데 합해서 오는 갑기, 합화, 토 그러잖아. 이걸 화기 오행이라고 그래요. 근데 저게 갑기 합화에서 토로 변했다 이런 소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런 기운이 생긴 거예요. 천간합은 그러한 기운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갑기합화 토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합을 관찰하실 때는 우선 해야 될 건 아까도 이제 합의 기준이 어디에 있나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합력의 정도를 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합의 방향을 이제 보셔야 돼요. 그리고 합에는 천간합이 있어요. 그쵸? 이제 이렇게 천간합이 있고 지지합이 있고요. 근데 지지합은 삼합, 방국, 육합, 또 암합 뭐 이런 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천간에서는 어, 쟁합, 투합 있죠. 양간을 놓고 음간 둘이 싸우는 거를 우리가 투합이라고 그래요. 음간을 하나 놓고 양간 둘이 싸우는 거는 쟁합이라고 그래요. 갑목이 이렇게 있는데 기토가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투합이에요. 기토가 있는데 갑목이 양쪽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쟁합이라고 그래요. 이게 여자 사주다. 그러면 어, 멋진 남자가 둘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그렇게 살 확률이 높아요. 직장은 어떻게 되겠어요? 꼭 뭘 하려고 그러면 꼭 쌍합이 가죠. 이 직장 가려고 냈는데 저쪽에서 또 와. 항상 갈등의 요소예요. 그 사주에서 지지에서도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똑같은 오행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하나로 뭉친다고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도 항상 공부하면서 두 가지 공부를 했어요. 제가 불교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불교 공부하면서도 저는 이제 법사 뭐 자격 다 땄어요. 불교 대학 다 다녀가지고. 근데도 그 저는 도교에 또 관심이 많아요.
도교 쪽에. 사실은 도교가 맞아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갈등을 젊으신데 하고 보니까 도교나 불교나 하나더라고요. 추구하는 건 하나야, 결국은. 그래서 이제는 그거 거기에 놓여졌는데, 그래서 명리하고 또 풍수도 했잖아요. 두, 두 가지 공부를. 항상 저렇게 쌍아리 가죠. 그러니까 저렇게 똑같은 게 바로 붙어 있, 저렇게 있으면은 저거는 갈등의 요소라 생각하시면 돼. 만약에 무토일간이 무자인데 자수가 여기 하나 있어. 그러면 이거 철후결정이 나면 여자가 항상 있어. 이렇게 돌아보면 있어. 우리가 재 같은 것도요, 내가 가고 싶다 가는 게 아니고 저렇게 재성이 많으면 나는 그 사람들 만나기 싫어. 근데 보면은 여자가 또 이렇게 있어. 어쩌라고. <laughs> 팔자성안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항상 두 개 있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명합이라는 게 있어요. 명합은 드러나는 거야. 우리 이런 거 있죠. 쟤네 둘 사귀고 있는 거 보여. 명합은. 암합이 있죠. 암합, 몰래합. 암합은 사귀는 거 같은데 증거가 없어. 누, 남의 눈에 안 띄어. 비밀스러운 이거는 저거지. 거래지. 비밀스러운 거래 같은 거 다. 근데 이게 운에서 충 때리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드러나잖아. 왜 저런 거 있잖아요. 뭐, 어, 그거 뭐라 그래? 뇌물수수 같은 거. 이런 거 다 암합이잖아. 그걸 뭐 드러내놓고 해요? 그러다가 운에서 오면 딱 걸리는 거. 그 다음에 근합은 가까운 데서 하는 거. 이거예요. 만약에 갑자일주인데 진이 옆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요거는 근합이야. 가까운 데서 있죠. 근데 이런 거 있죠. 자월인데 아니 여기가 자, 갑자일주인데 연에 진이 이렇게 있어. 이거는 원합이야. 멀리서 합하고 싶은 마음만 있는 거지 이걸 합으로 얘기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이 지금 명리학계가 문제가 뭐냐면 축이 안 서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런 것도 막 삼합 이렇게 그러면 합 아닌 게 어딨어요. 이렇게 갖다 붙이면 다 합이에요. 그래서 합은 그 기준점을 놓치시면 안 돼. 삼합은 왕지가 월을 잃어도 합을 합이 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거는 아니에요. 바로 합은 여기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생합이 저기 쟁합이 있어요. 아까 쟁합투합은 얘기해 천간에서 쟁합투합 얘기했죠. 그 다음에 진합은 왕지가 반드시 껴있어야 진합이에요. 신, 갑신일주다. 근데 신자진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진합이에요. 완전히 이루어진 거야, 합이. 왕지가 딱 있으면서. 이런 사주가 만약에 병인시다. 사주 그냥 끝났죠. 끝내주는 사주잖아. 이렇게 되면. 여기다 대표 성분까지 하나 이렇게 나와 있다 뭐 그러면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쵸? 그럼 전문가잖아. 대, 대가야 대가. 이런 사주들은 대가예요. 대가 사주.
그 다음에 가합이 있죠. 이런 게 가합이에요. 이런 거. 이렇게. 여기 여기 저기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볼까? 을해일주인데 이렇게 된 거. 목이 빠진 거 있죠. 요거. 묘가 빠졌잖아요. 요런 게 가합이에요. 가합은 어, 뭔가 이루고 싶은데 대표가 빠져 있으니까 일이 추진이 안 되는 거예요. 대표 성분이 나와야지. 목적이 있어야 된다고. 사람은 목적이 있어 살아야 돼.